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여러분, 제가 친구한테 제 얼굴을 갑자기 그려달라 했거든요? 아니 근데 이렇게 그려줬더라고요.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래서 제가 너무 어이없고 웃겨서 이걸로 키링을 만들어서 친구한테 선물해 주려고요. 언제나 저랑 함께하는 기분으로 살아라 이런 말이죠. 아, 오늘 콘텐츠 엄청 빨리 끝날 것 같네요. 아, 먼저 슈링클스 종이를 잘 잘라줍니다. 그리고 그림을 그려줄게요. 아, 원본의 느낌을 잘 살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단순한 게 더 어려워. 조금 허전해서 포인트로 화장도 조금 해줬습니다. 아, 이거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드는 그림인데요. 자, 이제 다 그려졌으니까 잘라줍니다. 구멍도 잘 뚫어줘야 되겠죠? 아! 두통! 다음은 제 얼굴을 구워줍니다. 내 얼굴을 익히는 기분, 호빵맨 박사님이 된 것 같아요. 줄을 달아서 완성시켜주면 됩니다. 오, <laughs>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여러분 어때요? 이걸로 티셔츠도 만들어서 입고 다니고 싶은데 어때요? 티셔츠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?